안녕하세요. 분석왕 김프로티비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현재 발매 중인 승부식 팔십 회차 해외 축구 유로 리그 및 코파 아메리카 네 경기 분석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기 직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프랑스는 현재 필드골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잉글랜드도 현재 필드골은 기록한 상황인데 상대의 자책골과 피케이로만 두 골을 기록했을 뿐이며 일단 음바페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긴 하나 측면에서 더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자원이 끝까지 중앙 공격수로 나서는 모습은 감독의 고집을 엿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루가 여전히 교체 멤버 이상의 입지를 다지지 못하고 있어 프랑스도 원톱 자리에 대한 고민이 깊습니다. 벨기에도 매우 실망스러운 전력입니다. 특히 지난 삼 차전에서는 전개 자체가 먹통이 되면서 루카쿠를 향한 무언가를 만들기에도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나마 데브라이너가 개인 기량을 보여주면서 득점하는 것 말고는 수가 없어 보일 정도입니다. 그나마 이 차전에서 루카쿠가 피지컬로 소위 이야기하는 어그로를 끌면서 찬스메이킹을 하는 역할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정작 스코어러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선수들의 기량은 좋지만 이를 운영하는 양상에서의 신뢰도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프랑스도 필드골이 없다는 점은 충격적이고 벨기에도 현재 전개의 정확도에서는 매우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승부를 추천드립니다. 포르투갈이 일단 스쿼드 질에서는 압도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감독이 이를 자꾸 쓰리백에 끼워 맞추려고 하는 것입니다. 쓰리백을 가동한 경기에서는 어렵게 이기거나 아예 져버리는 등 포백을 지속적으로 쓰는 것이 나아 보이는 상태입니다. 물론 포백을 가동한 경우에는 브루노 페르난데스, 베르나르두 실바가 모두 활약이 좋았고 튀르키예를 상대로도 압도적인 양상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슬로베니아는 수비력은 좋습니다. 현재 슬로베니아가 내준 골 중 세트피스 이외의 플레이는 없었습니다. 다만 문제는 공격력이며 세슈코가 날카로운 모습을 보인다고는 하지만 그뿐이고 정작 골 기록은 없습니다. 그나마 두 골 중 한 골을 기록한 얀자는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 확정된 상황입니다. 슬로베니아가 공격 때문에 토너먼트에서 한계를 보일 것이라는 예상도 합리적입니다. 일단 포르투갈이 쓰리백을 혹시라도 가동한다면 상당히 스쿼드 질에 비해서 경기력이 별로 좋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슬로베니아도 오픈플레이에서의 실점을 줄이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포백을 가동하는 상황이라면 포르투갈이 제 몫을 다하기는 했습니다. 포르투갈 승을 추천드립니다. 미국은 비상 상황입니다. 파나마가 볼리비아를 잡아낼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최대한 우루과이를 크게 이겨야 한다는 미션이 있는데 최근 우루과이를 상대로는 비기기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루과이도 미드필더의 역량이나 에너지 레벨이 뛰어난 팀이기도 해 미국이 맞붙기에는 까다로운 상대라는 점은 분명하며 특히 웨이가 지난 경기에서 일찌감치 퇴장당한 것이 상당히 아쉽게 느껴집니다. 우루과이는 일찌감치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로테이션을 돌린 우루과이의 전력도 상당히 만만치 않다는 점이 사실입니다. 코스타리카를 상대로도 실제로 유럽파를 대거 제외한 상황에서 플레이를 한 바 있었는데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거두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적어도 비엘사 감독 특유의 활동량 기반 플레이는 여전히 안정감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이 쉽지 않은 상황이 나올 것입니다. 우루과이의 강한 수비력에 상당히 고전하는 상황도 많이 연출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게다가 외야까지 없는 상황에서 우루과이를 상대로 대승을 거둔다는 미션 자체가 매우 까다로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무승부로 만족스러운 성과를 내지 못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면 되겠습니다. 무승부를 추천드립니다. 볼리비아는 아직 탈락 확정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경기를 이긴다고 하더라도 미국과의 경쟁을 하기에는 여덟 골이나 차이가 나는 골득실을 커버하기에는 무리라고 판단하는 편이 낫습니다. 우루과이 전에서도 상당히 후반 초반에 찬스 자체는 있긴 했지만 골을 기록하지 못하는 모습은 그렇게 좋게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오히려 경합에서의 난조만 보이는 등 수비적으로 끈끈한 면모를 보여주지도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파나마는 골득실이 중요합니다. 이 승 일 패로 승점이 미국과 동률이 된다면 골득실에서 두 골이 차이가 나는 상황을 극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두 골 이상을 넣고 이기겠다는 마인드로 공격적으로 나설 것입니다. 지난 경기 양 윙어들이 활약하는 모습이 상당히 좋았던 터라서 일단 득점력에서 기대를 해볼 여지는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파나마가 승리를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파나마도 두 골 차이로 이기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파나마 역시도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볼리비아가 경합에서나 공격에서나 별다른 장점을 보여주지 못했던 것은 평가의 여지가 없을 정도입니다. 파나마 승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승부식 팔십 회차 해외 축구 유로 리그 및 코파 아메리카 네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선수들의 부상 현황 및 복귀 현황은 커뮤니티와 댓글을 통해서 공지할 예정이며 보시는 분석이 여러분들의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경기 정보와 예상 라인업을 토대로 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하단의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분석자료 공유방에 오셔서 필요한 정보와 조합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의 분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